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원스쿨 토플의 류형진 강사입니다. 자, 오늘 강의는요, speaking 적중 특강입니다. Speaking 요즘 점수 받기 굉장히 힘들거든요. 우리 영상 보면서 아, 이런 거 준비해야 되는구나 감을 갖춰보고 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요, speaking 일 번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지금 올해를 달구는 토픽이 뭐냐라고 저한테 물어본다면 전 단연코 에이아이, 테크놀로지 요 두 가지 장르 말씀드릴 겁니다. 특히 이제 에이아이 같은 경우는요, 우리 옛날 토플 생각해보면 막 cell phone, 막 디지털 카메라 막 이런 단어들 썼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시대가 바뀌면서 smartphones, 에이아이 같은 단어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이런 기술이나 에이아이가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치는가에서부터 파생되는 speaking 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유용한 도구가 되는가, 또는 에이아이를 우리가 어, 어떤 인격체로서 존중해야 되는가, 뭐 다채로운 문제들이 파생이 돼요. 자, 절 믿고 반드시 따라오셔야 되는 게 있는데요. 무조건 삶의 질을 높인다고 가셔야 됩니다. 그냥 기술 에이아이 쓰면 내 삶의 질이 높아지나, enhance the quality of life라는 그런 방향성을 가지고 가셔야 돼요. 긍정 vibe를 반드시 살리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제 근거를 제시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 근거는 가급적이면 에이아이나 테크놀로지에 대한 정의를 내려줄 수 있는 너무나 당연한 소리를 근거로서 제시하면 고득점을 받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에이아이나 테크놀로지가 provides valuable information, ideas, 그렇죠. 이런 굉장히 가치 있는 정보라든지 아이디어들을 제공해 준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또 핵심 내용이 하나 더 있는데요. 반드시 speaking 일 번에서는 암기된 듯한 답변으로 가는 것도 물론 좋지만 본인의 개인적인 사례나 에피소드를 곁들이면서 말하더니 점수 너무 잘 나오더라. 요거를 인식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에이아이에 대해서 너무 어렵게 가지 마시고요. 막 최근에 막 어떤 뭐 실리콘밸리에서 이런 투자를 하고 있고 그런 거 아실 필요 없어요. 그냥 내가 스마트폰이 갑자기 벽돌이 돼서 작동을 안 하던데 아, 내가 에이아이랑 이런 데다가 검색을 해봤더니 단번에 해결 방법을 알려줘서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어. 이런 본인의 personal example 같은 것들을 곁들여서 speaking 일 번을 완성하시면 고득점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관련된 단어 한번 볼까요? 자, 우리가 고품질의 정보를 이라고 얘기하고 싶을 때 quality information 이렇게 표현합니다. quality라는 단어가 품질이라는 명사만 있는 게 아니라 형용사로서도 쓰인다는 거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leverage라는 단어, 우리 레버리지, 지렛대라고 표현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이점을 최대로 활용하다. 굉장히 어려운 어, 표현입니다. 요거 한번 곁들여서 써보시면 좋을 거예요. 자, overcome 같은 경우도 결국에는 어, 에이아이나 테크놀로지로 내가 이제 직면한 문제를 극복했다. 어, 괜찮죠? 그다음에 seamless. 이 끊임없는 이라는 단어는 왜 나오냐면 우리가 정보를 활용했을 때 끊임없이 우리가 information을 얻을 수 있고 이런 아이디어를 창출해낼 수 있다. 괜찮죠? 그러면 sophisticated, 이런 세련된, 개선된, 향상된, improved라는 단어에 지치셨다면 sophisticated라는 형용사를 같이 곁들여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speaking 이 번 요즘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speaking 이 번도 학생들 시험 보고 오면은 아, 저 잘 못 받아 적은 것 같아요. 누가 주인공인지 헷갈려요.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우리가 주제를 이번에 카페테리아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아, 교내식당 정도라고 생각을 할게요. 자, 학생들 밥 먹는 곳인데 갑자기 학교 측에서 음악을 틀어주겠대. 클래식 음악을 틀어주겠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college life에서 카페테리아나 카페나 dining hall, 이렇게 밥 먹는 공간 또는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사교적인 이런 활동을 하는 공간은 늘 speaking 이 번의 주력 타겟 또는 어떤 theme이 되거든요. 자, 이때 이제 classical music을 틀어주는데 그 이유가 뭔가 봤더니 relaxing atmosphere, 편안한 어떤 분위기를 <laughs> 만들어주겠다는 거야. 그럼 이제 어, 이제 여학생과 남학생이 둘이서 대화를 하면서 이 college's plan에 대한 의견을 제시하겠죠. 그때 아우, 음악 틀어주는 거 학생들 안 좋아해. 누가 누가 음악을 좋아하냐? 또는 애들 밥만 먹는 게 아니라 그 시간에 시험 공부도 하고 막 그런단 말이야. 음악 들으면 방해돼. 이런 식의 이야기가 등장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뭐 좀 더 구체적으로 가볼까요? 자, 만약에 학교 측에서 음악 틀어주는 거 반대했다고 가정하면 이제 주인공이 여학생이나 또는 남학생이 "Students don't like classical music." 안 좋아해. 이렇게 얘기를 할 겁니다. <laughs> 그리고 그거에 대한 supportive idea를 반드시 두 개에서 세 개 줄 거예요. 명심하세요. speaking 이 번은요, 두 사람의 대화에서 하나의 문단에서 최소 두 개에서 세 개의 정보를 줍니다. 그걸 받아 적는 게 speaking 이 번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많은 학생들이 try to listen to their own music. 자기 장비를 가지고 이어폰 귀에 꽂고 음악, 자기 음악 들을 걸? Classic music 안 좋아하니까. 그리고 아, will not interact or communicate. 이 자신의 장비를 빼고 뭐 소통하거나 그럴 리가 전혀 없어. 왜냐하면 이 음악이 별로 마음에 들지 않기 때문이지. Supportive idea가 나올 겁니다. Speaking 명심하세요. 동사 중심으로 필기하고 명사는 이니셜로 짧게 가져가서 내가 말할 수 있는 스크립트를 만든다. 내용을 만약에 인식하고 이미 알고 있는 장르인 카페테리아가 나왔다? 만점이죠. 자, 근데 우리 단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 자신의 음악 장비를 뽕 하고 뽑을 때 unplug라는 동사를 씁니다. 그 다음에 공부 같은 게 방해될 때 우리 be distracted. 보통 이렇게 수동의 느낌으로 많이 씁니다. distract를 능동으로 쓰는 거는 상당히 어렵다고 보실 수가 있어요. 자, interfere, 학생들의 공부를 방해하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일치하다, 어떤 가치관이나 좋아하는 것들 일치하다, match라는 단어 대신에 align with라는 표현이 종종 음원에서도 등장합니다. 그 다음에 relaxing atmosphere, 요거는 꼭 알고 계셔야 되겠죠. 요거는 학교 측이 늘 원하는 거니까 기숙사, 카페테리아, 카페, 뭐 library 전부 다 relaxing atmosphere 꼭 얘기할 겁니다.
자, speaking 일 번, 이 번 정복하는 게 내 목표 달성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겁니다. 이번 영상을 토대로 speaking 복습, 예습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